새연교 다리를 가고 있습니다. 서귀포와 새섬을 연결하는 다리가 새연교 다리입니다.
맞아.
아니, 진짜 와. 이거 아니 비방법 이거는 뭐.
그러니까 형님은 몸 관리 잘했구나. 진짜 건강한 분이지.
예, 예.
형님도 몸을 크게 천대해가지고.
저 짜다가 저 수한테 차이가 그렇지.
아까 그 목장님께서 대사대 그 죽으라 했나? 진짜 건강한 분. 몸을 천대해요.
아, 여기 여기가 저쪽보다 팍 깊으네.
아, 좀 쉬다가
서귀포 항입니다. 서귀포와 새섬을 연결하는 새연교입니다. 현대식 교량을 건설했습니다. 여기는 보행자 전용 다리입니다. 아주 경치가 좋은 곳입니다. 여기가 서귀포 항구입니다. 뒤에 보이는 산이 한라산입니다.
이 제주도는 <clears throat> 자연 경관이 수려하고 아주 아름다운 곳입니다. 파도가 호마를 일으키는 우리의 모습.
야, 친구들, 야, 친구들, 여기서 한번 서봐. 야, 야, 일로, 일로, 야, 일로. 왜냐면 일방통행 해줘야지. 얼굴 보여드리기 이쪽으로 보여주세요. 수고하셨습니다. 힘주세요.
내려가서
100만 원 적어놨대.
제 유튜브 올릴 거 많겠네.
빨간 우체통이 아름답습니다.
너무 막
자기 시각,
술 때문에 아마 안 먹은 거지 뭐. 아, 제 상처를 줘.
이게 모델이 되죠.
아, 뭐 있어요? 그냥 한번 저쪽으로 걸어보라고 사가지고.
5만 1인당 5만 원 안 쳐요. 밥 먹고.
새연교가 아주 현대식 아치 교량으로서 예쁘게 건설되었습니다.
그러면 어제는 지가 10시까지
그 상태에서 오른손 한 번만 들어보실래요? 양쪽 다? 오케이, 오케이. 어머님은 조금 아버님 좀 위로. 오케이, 오케이. 아니, 손을 그냥 자연스럽게 위로 올리세요. 자, 하나, 둘. 좋습니다.
우리도 그 포즈로 하나 부탁드릴게요.